자, 우리 아티스트가 또 해냈습니다. 0%대의 음악 방송도 살렸다. 아마 제 방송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예측했던 것이 거의 200% 적중을 했다. 굉장히 뿌듯하고 이런 엄청난 대기록을 제가 예측할 수 있었던 건 바로 이 아티스트 임영웅이란 가수에 대해 제대로 파악하고 있기 때문이 아닌가, 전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0%대 음악방송 시청률까지 폭등시켜버린 것이 바로 우리가 응원하고 있는 임영웅이라는 아티스트의 시청률 파워다. 제가 앞서 쇼 음악 중심에서의 파워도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 음악방송 SBS 인기가요도 미쳐버렸다라는 겁니다. 제가 예측해드렸던 거와 거의 정확하게 딱 결과가 나왔습니다. 시청률 보면 무려 1%. 자, 1%가 왜 대단하냐. 이 SBS 인기가요 제가 쭉 말씀드렸지만 평균 시청률이 올해 들어 1%대를 넘긴 역사가 없습니다. 대단하죠? SBS의 간판 음악방송인데 1%를 넘긴 적이 한 차례도 없었지만 우리 아티스트가 딱 등장한 9월 14일 1282회차, 무려 1282회차 때 드디어 올해 들어 처음으로 1%대를 달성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이 SBS 입장에서는 어떻겠습니까, 여러분? 아, 이거 뭐 엄청난 대기록인 거죠. 임영웅이라는 가수가 등장한 것만으로 평균 0.45%였던 시청률이 1%까지 치솟았다? 거의 두 배 가까이 오른 거잖아요. 바로 전회차인 0.7%와 비교를 해봐도 거의 30% 이상의 시청률 상승이 있었고, 불과 8월 달에 있었던 시청률인 0.5%를 비교해 본다면 한 달도 채 되지 않아 두 배, 50%의 시청률 폭등이 있었다. 폭등입니다, 여러분. 폭등. 이 정도의 시청률 폭이면 엄청나고요. 자, 닐슨 코리아에 들어가서 한번 제대로 이번 전국 시청률을 한번 딱 살펴보면 바로 임영웅 가수가 등장했었던 SBS 인기가요. 아쉽게도 이 전체 순위 20위권 안에 들어오지 못합니다. 그만큼 인기가요의 시청률 자체가 굉장히 낮은 프로그램입니다. 그들만의 리그라는 평가를 괜히 받는 게 아니죠. 그래서 제가 이 음악방송에서 우리 아티스트가 1등을 하면 당연히 좋지만 설사 1등을 못한다 하더라도 아쉬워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게, 이게 아이돌 가수들을 응원하는 팬덤 말고는 그 방송 자체를 아예 시청을 안 합니다.
여기 보시면 주말 평균 시청률 예능 방송들이 3, 4%대의 시청률을 보여주고 정말 하순위에 있는 방송들도 2% 이상을 다 보여주는데 앞에 보여드렸던 SBS 인기가요는 어떻죠? 시청률이 1%도 되지 못해왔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아티스트가 등장하여 무려 1%라는 시청률 폭등 결과를 이뤄냈다. 이게 정말 어마어마하다, 제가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인기가요에서도 폭등을 했고 쇼 음악 중심에서도 시청률이 폭등을 했으니, 야, 이렇게 아이돌 팬들밖에 안 보는 음악방송 프로그램도 임영웅이 나오니까 시청률이 2배씩 올라가는구나. 여러분이 방송사라면 어떤 생각을 하시겠습니까? 임영웅이라는 가수를 잡기 위해 혈안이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런데 이 행보가 여기에서 끝이 아닙니다. 아주 절로 얼씨구 임영웅 가수의 후속곡 얼씨구의 홈파티 형태의 뮤직비디오가 공개가 되었습니다. 지금 제가 영상을 전해드리는 현재 시각 기준으로는 거의 20만 회 가까이 조회수가 폭등하고 있는데요. 홈파티를 포착했다라면서 임영웅 가수가 이 티저 영상으로서 홈파티장으로 들어가는 이 모습이 딱 공개가 됐는데 어떻게 언론사에서 평가를 했느냐? 얼씨구는 임영웅이 작사에 참여한 곡으로 듣기만 해도 온몸이 들썩거리는 노래이다. 뮤직비디오 본편이 15일날 공개된다라고 되어 있었는데 15일날 공개된 얼씨구의 본편 뮤직비디오 조회수가 벌써 20만 회를 향해 달려가고 있다. 자, 그러니 음악계에서도 방송가에서도 임영웅 임영웅 하느라 정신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이런 대가수를 누가 감히 홀대할 수 있겠습니까? 근데 보세요. 임영웅도 놀랐다. 다비치 사적 자리에서 선배 이적을 어떻게 대하길래. 이제는 임영웅 가수와 인연이 있었던 가요계의 굵직굵직한 현역 레전드들에게 임영웅 가수의 이름이 언급됩니다. 자, 이적 가수가 임영웅 가수의 다시 아시죠? 이 타이틀곡을 작곡해준 작곡가지 않습니까? 근데 이 이적 가수가 다빈치와 린 함께 있는데 영웅이가 왔다라면서 이 유튜브 채널에 등장해서 썰을 푸는 겁니다. 무슨 말인가 하고 봤더니 나는 사실 나를 막대해주면 되게 좋아하는 스타일이다. 린과 함께 임영웅이 다비치와 왔다. 근데 다비치 애들이 날 막 대하는 걸 보고 영웅이가 충격을 받았다. 이래도 돼요? 라고 하더라. 임영웅의 반응을 전해 웃음을 자아냈고 임영웅을 부르는 사람이라니 라면서 깜짝 놀란 거죠. 그러자 이적 가수가 당황하며 아유, 부른 게 아니고 같이 본 것이야. 영웅이랑은 이제 많이 친해졌어. 굉장히 매력있고 정말 바른 청년이다.
라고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보이시죠? 자, 이적 가수 하면 작곡가로서도 가수로서도 그야말로 엄청난 역사의 획을 그은 사람이죠. 그런데 이제는 사적으로 보며 친해져 있다라는 건 단순한 작곡가와 가수의 사이가 아니라 인간적인 면모를 봤을 때 매력 있고 정말 바른 청년이다. 이적 가수가 직접 증언한 내용 아니겠습니까? 능력도 좋은데 인간적으로도 선배들과 동료들에게 인정받는 가수가 바로 임영웅이라는 가수다. 근데 이게 또 동료들에게만 인정을 받느냐? 아닙니다. 보세요. 카드사 팬심 마케팅 본물 터졌다. 하나은행에서 히어로 체크카드가 출시된 거 다 기억나시죠? 이게 이미 며칠 전에 공지가 됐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은행 광고 모델이기도 하지만 히어로 체크카드가 출시가 된다라는 것만으로도 정말 많은 분들이 카드 신청한 걸로 제가 기억하고 있거든요. 근데 굉장히 이례적이라는 평가를 받습니다. 카드업계에서 이렇게 임영웅의 사진을 담은 히어로 카드를 출시한 것 자체가 특정 스타와 단독 제휴하여 상품을 내놓는 게 굉장히 이례적이라는 거죠. 팬을 겨냥한 상품답게 카드 자체가 임영웅의 사진으로 디자인이 되어져 있다라는 겁니다. 심지어 영웅시대 하나금융의 이름으로 이 5만원 이상 결제 시 매월 1,000원, 최대 5,000원이 기부까지 된다는 거죠. 그러니 임영웅 가수가 이거를 오케이 한 거 아니겠습니까? 상업적인 것만으로 움직이지 않는 사람이잖아요. 그리고 영웅시대 분들도 그런 사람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 이 카드의 출시 자체가 굉장히 상징적이고 이례적이라는 평가를 받는데, 이례적이라는 것 자체, 이 금융사에서 특정 가수와 이런 콜라보레이션을 하고 기부를 함께 한다라는 것 자체 어떻습니까? 그만큼 이 가수의 파워가 절대적이다. 이 가수 파워, 이 가수의 팬덤 파워가 압도적이다 라고 했을 때 이런 게 가능한 겁니다. 제가 감히 단언하건대 우리나라에서 이 정도의 영향력을 보여줄 수 있는 가수 손가락 세 손가락 안에 꼽습니다. 그 중에 한 명이 임영웅, 나머지가 방탄소년단 정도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 이건 정말 미쳤다라고밖에 볼 수가 없는 거죠. 자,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34세 임영웅, 결국 촬영 스태프들을 다 울려버렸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알다시피 이제 섬총각 영웅의 마지막 이야기가 그려지지 않습니까? 이번 최종화에서 섬총각들의 여정을 마무리하는 뜻깊은 시간이 펼쳐졌죠. 하이라이트가 임영웅의 무한 앵콜 콘서트. 어르신들께 받은 은혜를 무대 위에서 노래로 보답하며 잊지 못할 선물을 선사하는데, 이들이 직접 준비한 고급 요리 한 상까지 더해지며 정성 가득한 마을 잔치가 열립니다. 그리고 임영웅의 진심 어린 고백이 공개가 됐는데 관계자에 따르면 임영웅과 친구들은 모든 촬영을 마친 뒤에도 섬을 쉽게 떠나지 못하며 서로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고 하죠. 특히 임영웅은 든든한 맏형 궤도, 주방 히어로 임태훈은 물론 소무도까지 한걸음에 달려온 이경과 허경환에게도 진한 고마움을 드러냈고 짧지만 깊었던 동행을 함께한 친구들에 대한 그의 인터뷰는 진솔한 울림을 안겼다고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 임영웅이 스태프들을 향한 깜짝 손편지로 현장을 감동하게 했죠. 그게 바로 이 편지 아니겠습니까? 이게 정말 굉장히 많은 분들에게 감동을 줬고 스태프들은 오열했다고 합니다. 자, 내용을 좀 한번 같이 볼게요. 섬마을 히어로즈 4박 5일간의 짧지만 강렬했던 여정을 마무리합니다. 무더운 태양 아래에서 쏟아지는 장대비 아래에서 쉽지 않은 여정이었는데 늘 웃음을 잃지 않고 서로를 배려하며 촬영을 끝까지 이끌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치고 힘든 순간들이 많았을 텐데 표정 변화 없이 묵묵히 채워나가는 여러분들을 보며 저도 더 힘을 냈고 많이 배웠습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프로의 진심을 보여주신 여러분들이 정말 존경스럽고 또 든든했습니다. 몸은 좀 피곤하지만 마음은 꽉 찼습니다. 우리 또 좋은 인연으로 더 나은 자리에서 만나요. 모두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끝으로 부녀 회장님께서 해주신 태어나서 처음 듣는 표현으로 마무리할게요. 끝내 행복해. 배 안에서 히어로 라고 되어져 있는 게 눈에 보이실 겁니다. 자, 이런 손편지를 만약 여러분이 방송 스텝인데 이렇게 우리 출연한 연예인 가수가 써줬다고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기분이 어떻습니까? 스텝들은요, 현장에서 촬영하고 편집 담당자들, 그리고 뭐 카메라, 음향 시스템 그거 하루 종일 들고 있어야 되고 굉장히 생고생이거든요. 오로지 임영웅이란 가수 한 명을 돋보이게 하기 위해서 이 많은 스텝들이 열과 성을 다하는데 임영웅 가수는 그걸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단순한 출연진들에 대한 마음만을 전한 것이 아니라 현장에서 함께 고생하며 함께 촬영에 도움을 줬던 스텝들까지 배려하는 이 모습을 손편지로 한자 한자 또박또박. 그리고 이 줄을 맞추기 위해서 보이십니까? 제가 볼 땐 이 연습장에 나와 있는 이 점선 보이시죠? 이 점선들. 이게 요즘 이렇게 점선으로 나눠져 있는 연습장도 존재하지만 이것 그냥 제 생각인데 임영웅 가수가 이렇게 자 같은 걸 대고 점선 표시를 탁 해놓은 것 같거든요. 아마 이건 제 생각이지만 이 편지를 적었을 때 삐뚤빼뚤 하면은 좀 보기 예쁘지 않잖아요. 그것조차 수평과 오와 열을 맞추기 위해서 이런 표시를 했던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니 이 손편지가 그냥 대충 휘갈겨서 쓴 편지가 아니라, 보여주기 위한 형식적인 편지가 아니라 정말 한자 한자 정성 들여서 적은 손편지라는 겁니다. 이렇게 점과 선을 찍어가지고 내가 이 열을 잘 맞춰서 예쁘게 적고자 했던 그 마음 자체가 손편지만으로도 감동적인데 그 안에 숨어있는 또 다른 진심이 많은 분들에게 감동과 감격을 줬다라는 거죠. 그러니 이런 가수를 팬들은 좋아할 수밖에 없고, 그러니 이런 가수가 나오는 음악방송 프로그램이 시청률이 2배씩 올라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이런 대기록을 뒷받침할 또 다른 근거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최근 임영웅 가수가 음악방송 프로그램에 등장을 하면서 언론사가 들끓고 있습니다. 뭐 아마 많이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아마 다른 곳에서 못 보셨던 비하인드까지 제가 가지고 왔거든요. 아마 영웅시대 분들이 즐겁게 시청하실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임영웅이란 가수의 파워가 왜 어마무시하다라고 평가를 받고 있는지도 제대로 보여주는 의미라고 보여집니다. 그야말로 공중파 음악 방송계를 뒤집어 놨다. 저는 이렇게까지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지금 보면 임영웅 뜨니 쇼 음악 중심 올해 최고 시청률을 달성했다 라는 기사가 아마 눈에 보이실 겁니다. 정말인지 한번 볼까요? 임영웅 가수의 파워가 어느 정도인지. 자, 내용을 보면 가수 임영웅이 MBC 쇼 음악 중심에 출연했고 신곡 무대를 펼쳤는데 아쉽게도 2등을 했습니다. 근데 이 아쉽게도 2등한 부분에 대해서 제가 한 번 더 앞선 영상을 통해 설명을 드렸지만 어찌됐건 임영웅 가수의 이 순위와 상관없이 시청률만 말씀드린다면 최고 시청률을 기록했습니다. 그것도 올해 최고 시청률. 근데 왜 언론 기사에서 제가 추측하거나 말하는 것이 아니라 왜 언론 기사에서 임영웅 가수가 등장한 쇼 음악 중심이 최고 시청률을 기록했다라는 이야기를 함께 하고 있겠습니까? 내용을 보면 지난 13일 방송된 쇼 음악 중심에서 8월 29일 발매한 정규 2집 타이틀곡인 순간을 영원처럼 노래를 우리 가수가 불렀고 신곡 무대를 선보인 것이 이날 처음이었던 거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자, 그래서인지 굉장히 달콤하면서도 감미로운 목소리로 시청자들을 사로잡았는데 이 임영웅 가수의 파워가 제로베이스원에 이어 2위를 기록하며 존재감을 빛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날 쇼 음악 중심의 시청률이 0.9%로 전국 1위 시청률을 기록했고 올해 최고 시청률도 달성했다라는 겁니다. 미쳤죠? 실제 내용을 보면 쇼 음악중심 시청률에서 임영웅 가수가 등장했던 방송편이 왜 올해 최고 시청률이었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닐슨 코리아의 공식 집계된 내용을 보면 평균 시청률이 어떻죠? 몇 달 전에도 0.6%가 제일 높았고요. 그 다음에 0.4%, 0.4%, 0.3% 이렇게 쭉 이어집니다. 0.5%, 0.6%도 높은 시청률이었단 말이죠. 근데 요번에 우리 아티스트가 등장한 9월 13일 방송분이 0.9%를 기록했다. 그것도 종편 방송사가 아니라 공중파 방송사, 그것도 MBC의 간판 음악 방송인 쇼 음악 중심에서 이런 시청률을 달성했다. 이거는 정말 전무후무한 기록이라고 제가 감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임영웅 가수가 출연한다라는 것만으로도 평소 시청률이 0.6%였던 914회차와 915회차를 제외하고선요, 사실 평균 시청률은요 0.4%가 맞습니다. 보이시죠? 0.4, 0.4, 가끔 0.5, 0.6은 굉장히 드뭅니다. 그럼 우리가 0.4% 평균 시청률을 놓고 봤을 때 0.9%까지 올라갔으면 이거 몇 퍼센트 상승된 겁니까? 거의 60% 가까이 시청률이 올라갔다. 시청률의 퍼센테이지가 0.4에서 0.9%가 올랐으니 2배 이상 올랐잖아요. 그러니 사실상 거의 60% 가까이 시청률의 반등폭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게 정말 미친 대기록 아닙니까? 아름다울 미자의 엄청난 대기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 언론 기사에서 임영웅이 쇼 음악 중심에 뜨니 올해 최고 시청률을 달성해버렸다 라는 내용의 타이틀 기사가 올라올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런데 중요한 건 뭡니까? 우리 아티스트가 요번에 SBS 인기가요도 일요일 오후에 등장을 딱 해버렸다라는 겁니다. 근데 여기 시청률도 일단 미쳤습니다. 역대급 신기록이 달성됐는데요. 자, 우선 이 많은 아이돌들의 영상 조회수를 볼게요. 평균 600회, 500회, 600회, 가끔 보면 1000회, 2200회, 5200회 요렇게 아마 보이실 겁니다. 그렇죠? 근데 우리 아티스트의 순간을 영원처럼 노래 무대가 조회수가 몇 뷰냐? 2.9만 회입니다, 여러분. 2.9만 회. 그러니까 잘 나온 편인 아이돌들이 지금 요렇게 5,000회 정도 나오는데 우리 아티스트는 3만 회 가까이 됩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6배 이상 차이가 나는 거죠. 근데 더 미친 기록은 뭐냐?
이 두 개 무대, 요번 임영웅 가수의 신규 댄스곡이죠. 이 댄스곡의 조회수도 3.2만 회를 기록했습니다. 그러니 이 두 개의 영상 조회수를 합하면 얼마죠? 그것만 도합 7만 뷰 가까이 된다. 여기 보면 옆에 있는 이 정대현이라는 가수는 135회입니다. 135회. 이게 평균적으로 그래요. 268회, 299회. 그런데 우리 아티스트는 영상 두 개가 각각 3만 회 가까이 나왔다. 그러니 SBS 인기가요를 아주 뒤집어 엎었다라고 해도 과언 아니겠습니까? 근데 요번에 이 SBS 인기가요에서 쇼 음악 중심에 이어 1등을 한 가수들이 기억나실 겁니다. 바로 제로베이스원이라는 가수들이 최종 1위를 차지했잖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아, 방송 점수 때문에 우리 아티스트가 이렇게 패배를 했다라는 거 참 이해할 수가 없다. 많은 분들이 공감을 좀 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근데 우리 아티스트의 영상 조회수 보니까 어떻죠? 그 제로베이스원조차 압도했다. 그러니까 음악방송에서 쇼 음악 중심에 이어 이번 SBS 인기가요에서도 제로베이스원 아이돌 그룹이 1등을 했거든요. 근데 자, 팩트로 보여드릴게요. 제로베이스원 가수들의 노래 무대 영상이 여기 있습니다. 조회수 보십시오. 621회 제로베이스원 맞죠? 우리 아티스트 순간을 영원처럼 2.9만 회. 여러분, 1등을 한 아이돌 그룹과의 이 조회수 차이가 지금 5배가 넘게 납니다. 5배가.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저는 비교 불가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임영웅 가수와 함께 1위 후보에 올랐었던 아이브 그룹도 4,800회입니다. 여기 또 다른 제로베이스원 노래 무대가 있어요. 일주일 전 거. 일주일 전인데도 300회입니다. 근데 우리 아티스트의 <laughs> 요번 노래 두 곡 영상 모두 다 어떻죠? 조회수가 3만 회에 육박한다. 여러분, 그럼 이거 솔직히 누가 1등입니까? 저는 쇼 음악 중심도 똑같다고 보거든요. 쇼 음악 중심도 한번 볼까요? 말이 나온 김에 SBS 인기가요뿐만이 아니라 쇼 음악 중심도 다르지 않다라는 거를 제가 팩트로 보여드릴게요. 자, 쇼 음악 중심의 공식 영상 네이버 TV 사이트에 들어가 보면 여기에 쭉 1일 전 때의 모습들이 등장을 합니다. 여기에서 우리 아티스트의 무대 영상 조회수 볼까요?
1.2만 회다. 1.2만 회. 어마어마하죠? 1.2만 회를 기록했고 또 있습니다. 순간을 영원처럼 무대가 2.5만 회를 기록했다. 보이시죠? 이건 쇼 음악 중심의 공식 영상 조회수입니다. 근데 이 제로베이스원의 노래 무대 영상 조회수를 보면요. 보이시죠? 249회. 그리고 여기 올려보면 990회. 비교가 안 됩니다. 그냥 동영상의 조회수 자체가 비교가 안 됩니다. 근데 여러분 참 이상하지 않습니까? 투표도 1등을 했고 이 영상 조회수에서도 1등하는 가수가 정작 1등을 못하는 굉장히 아이러니한, 음원 점수도 만점 가까이 나온 가수가 1등을 못하는 아이러니함, 방송 점수 때문에 1등을 못하는 그 아이러니함. 저는 이야기, 지금 이 쇼 음악 중심부터 SBS 인기 가요까지 이들의 공통점은 이 아이돌 그룹들이 자신들의 방송 프로그램에 많이 나오기를 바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아티스트의 대접이 좀 남달라질 수밖에 없는 형태다. 이게 매우 아쉽죠. 자, 그런데 아까 제가 앞에 뭐라 말씀드렸습니까? 쇼 음악 중심에 이어서 SBS 인기가요의 시청률도 미쳤다라고 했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OTT 서비스의 시청 순위만 봐도 이 SBS 인기가요가 1등이었습니다. 근데 이 SBS 인기가요의 시청률이 올해 최고 시청률이 0.8%, 0.7%를 오갑니다. 평균 시청률이 쇼 음악 중심보다 조금 변동폭이 있어요. 0.8% 갔다가 0.3% 갔다가 누가 등장하고 컴백하느냐에 따라서 시청률이 변동폭이 좀 큰 걸 알 수 있죠. 자, 마지막 9월 7일 날 방송 회차가 0.7%였습니다. 아까 쇼 음악 중심에서 60% 가까이 시청률이 올라갔죠. 0.7%에 60% 가까이면은 이거 몇 퍼센트나 올라갑니까, 여러분? 못해도 1%대 이상의 시청률이 나온다. 그러면 이 SBS 인기가요가 지금 엄청나게 긴 시간 동안 운영이 됐는데 올 들어 통틀어서 1%를 넘긴 적이 없거든요. 근데 전무후무하게도 SBS 인기가요가 임영웅 가수의 쇼 음악 중심에서 상승시킨 60%의 시청률 상승폭을 본다면 드디어 1%를 넘길 가능성이 어떻습니까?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굉장히. 자, 이런 임영웅 가수의 파워풀한 영향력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우리 아티스트의 음악방송 신곡 무대가 최초 공개되었습니다. 바로 MBC 쇼 음악중심에서 신곡 무대가 최초 공개가 되었는데, 요런 기사가 이미 오전 이른 시간부터 음악방송계를 접수했다 라면서 우리 아티스트의 뭐 예전 콘서트 때 사진이긴 하지만 그만큼 요번 신곡 무대에 대한 기대치가 이 많은 공중파 언론사, 각종 방송사, 그리고 특히 음악방송에 이제 출동하는 수많은 아이돌 그룹에게 엄청난 긴장감을 주었습니다. 왜입니까? 우리 아티스트가 출격했다 하면 1위를 휩쓸어 갔기 때문이죠. 비록 저번 첫 음악방송 순위에 1위 후보로 올랐으나 아쉽게도 2등을 했지만 이번 MBC 쇼 음악 중심의 기대감을 거시는 분들이 정말 많았을 겁니다. 근데 이 결과가 개인적으로 너무 좀 아쉬웠습니다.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자, 그러면 왜